경량항공기 조종사가 되기까지는 크게 이렇게 5가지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시간 언저리의 면허를 취득해서 원 정도 소요된 것 같아요. 실질적인 취득 기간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행시간을 빨리 채우고 싶어서 하루에 3, 4시간씩 길게 비행하고 싶으실 텐데 하루에 정도가 가장 적당한 시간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취미로 비행하는 플라잉 회사원입니다. 비행 영상을 올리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질문들이 댓글로 달리더라고요. 취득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영어는 잘해야 되는지, 또 취득할 때까지 비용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시간 어느 정도 소요되는지 등등 오늘은 그런 다양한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드리는 그런 영상을 가져와 봤습니다. 경량항공기 조종사에 관심 있으신 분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모든 과정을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평범한 회사원인 제가 어떻게 경량항공기 조종사가 되었는지 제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어릴 적 제 꿈은 파일럿이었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정말 이 파일럿이라는 꿈을 정말 간절히 원해왔어요. 파일럿이 돼서 유니폼을 멋지게 입고 멋지게 하늘을 나는 그런 모습을 정말 간절히 꿈꿔왔어요. 그래도 공부도 꽤 열심히 해서 수능 점수도 이제 항공대 들어갈 정도로 맞춰놨는데 정작 신체 검사에서 탈락하게 되었어요. 초등학교 때 앓았던 신장염 병력이 원인이 되었는데 공부가 문제였다면 재수를 하든지 해서 해결하면 될 텐데 신체적인 문제에서 실패를 하게 되니까 정말 절망감이 크더라고요. 결국 조종사의 꿈은 포기하고 지금은 평범한 회사원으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종사의 꿈은 플라이트 시뮬레이터로 대리만족해왔습니다. 그렇게 한 10년 정도를 지내다가 이 조종사라는 꿈을 그저 이렇게 묻어놓지 말고 직접 이뤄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2024년 1월 경량항공기 조종사의 길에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몇 개월 훈련을 거쳐서 그래서 2024년 8월 정식으로 경량항공기 조종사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었고 지금은 혼자서 비행기를 렌트해서 다니거나 아니면 옆자리에 친구라든지 와이프를 태우고 즐거운 비행 라이프를 즐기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경량항공기 조종사가 되는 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릴게요. 먼저 경량항공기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경량항공기는 최대 이륙 중량 600kg 이하, 2인승 이하의 단발 비행기예요. 600kg을 넘는 비행기부터는 일반 항공기로 분류되는데 이 일반 항공기에는 흔히 대학교에서 훈련용으로 쓰이는 세스나 항공기도 일반 항공기로 분류되고요. 흔히 여행 갈 때 많이 타시는 737이라든지 777이라든지 이런 큰 여객기도 일반 항공기로 분류됩니다. 도로의 비유를 하자면 일반 항공기는 경차부터 대형 버스까지 그런 모든 자동차들을 일반 항공기로 볼 수 있고요. 경량항공기는 오토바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경량항공기 조종사 면허는 17세부터 취득할 수 있고 신체 조건은 항공신체검사 2급을 충족하면 되고요. 운전면허증으로도 대체할 수 있습니다. 총 비행시간은 20시간이 필요하고 그 안에 솔로 비행 5시간 그리고 장거리 비행시간 5시간을 충족해야 합니다. 면허를 따기 위해서는 필기, 실기 시험을 통과해야 되는데요. 이 과정들에 대해서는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경량항공기 조종사가 되기까지는 입과 훈련, 솔로 체크, 솔로 비행, 그리고 면허 시험 크게 이렇게 5가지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먼저 입과의 경우는 가까운 비행 교육원을 찾아보시고 상담도 받아보시고 그 비행장에 있는 비행기도 구경하시면서 괜찮다 싶으면 등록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 살고 있다 보니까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경기도 화성의 하늘누리 비행교육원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첫 비행에서는 4 basic이라는 기초적인 조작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하늘에서 직접 비행기를 조종해보면서 비행기와 친해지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뭔가 첫 비행이라고 하면 굉장히 설레고 멋지고 그럴 줄 알았는데 막상 하늘에 올라가니까 되게 정신도 없고 뭔가 살짝 무서웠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착륙하고 나서 아, 정말 겸손하게 배워야겠구나 하고 결심했던 기억이 납니다. 비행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터치앤고 훈련을 계속 무한반복하게 되는데요. 착륙은 비행 과정을 통틀어서 가장 위험한 단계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연습이 필요해요. 그래서 혼자서도 무사히 착륙할 수 있는 레벨로 성장할 때까지 계속해서 터치앤고를 반복 훈련하게 됩니다. 또한 steep turn이라든지 slow flight, stall recovery 같은 공중기동 훈련도 이 기간에 진행을 하게 돼요. 터치앤고를 정말 지겹도록 돌기 때문에 사실 이 훈련 기간이 좀 길고 지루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교관님께 가장 많이 혼난 시기이기도 하고 동시에 교관님과 가장 많이 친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 장주 비행이 지겨워질 때쯤에는 좀 가까운 비행장까지 크로스컨트리 비행을 나가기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공주 비행장으로 한 45분 정도 비행을 해서 갔다 왔는데요. 계속 똑같은 비행장에서 장주 패턴만 계속 돌다가 비행장 바깥으로 나가니까 뭔가 되게 해방감도 느껴지고 아, 정말 비행다운 비행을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어느 정도 비행시간이 쌓이고 혼자서도 날 수 있겠다라고 교관님이 판단하시면 솔로 체크라는 걸 보게 됩니다. 이 솔로 체크를 통과해야 비로소 혼자서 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옆자리에 교관님이 동승하지만 아무런 말이나 조언을 해주지 않고 교육생이 비행 절차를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수행하는지를 말없이 평가합니다. 터치앤고를 몇 바퀴 돌면서 교관님이 판단했을 때 아, 이 교육생이 이제 혼자서 비행할 정도 레벨이 되었다 하면 솔로 체크 통과입니다. 그렇게 솔로 체크를 통과하면 드디어 솔로 비행입니다. 이 순간은 모든 조종사들에게 정말 가장 뜻깊은 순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는 옆자리에 있는 교관님이 도와줘야 날 수 있었다면 지금부터는 혼자서 비행을 할 수 있는 진정한 조종사가 되는 그런 순간이죠. 조종석에 늘 둘이서 같이 앉다가 이제는 온전히 혼자서 비행을 해야 돼요. 하늘에서 어떤 문제가 생기더라도 내가 스스로 해결하고 안전하게 착륙해야 합니다. 말 그대로 기장으로서 책임을 지고 비행을 하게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25시간 언저리에 솔로 비행을 했는데요. 이륙 전까지는 진짜 긴장이 많이 됐었는데 막상 하늘로 올라가니까 정말 아, 진짜 내가 혼자 날고 있구나 하는 생각에 뭔가 굉장히 해방감도 느껴지고 굉장히 행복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솔로 비행을 무사히 마치고 나면은 교관님들이 축하한다고 꽃다발도 걸어주시고 그리고 water ceremony도 진행하게 됩니다. 이 water ceremony는 모든 조종사들이 첫 솔로 비행을 마치고 받는 의식 같은 건데요. 이 순간만큼은 진짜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습니다. 그렇게 솔로를 무사히 마치면 이제부터는 logbook에 비행시간을 PIC, 즉 Pilot in Command로 기록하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스스로 비행을 책임지는 기장으로서 비행하게 되는 거죠.
솔로도 무사히 마치시고 비행시간 요건도 충족하시면 이제 시험만 보시면 됩니다. 시험은 크게 필기시험 그리고 실기시험으로 나눠집니다. 먼저 필기시험은 총 4과목인데요. 만약에 전문교육기관에서 교육을 받은 경우는 이 중에 3과목이 면제돼서 한 과목, 즉 항공법규만 시험 보시면 돼요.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무난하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필기시험에 합격하면 교육원에서 실기평가 응시 요건, 즉 비행시간 20시간과 솔로시간 5시간, 장거리 비행시간 5시간을 충족했다는 증빙 서류를 받아서 실기시험을 접수하시면 돼요. 실기시험 날에는 구술평가 그리고 실기평가를 받게 됩니다. 따로 시험장을 가시는 게 아니고 국토부에서 위촉받으신 평가관 분이 비행장으로 방문해서 평가를 받게 됩니다. 구술평가는 필기시험에서 공부했던 내용들 그리고 그 외 비행의 필수적인 그런 지식들에 대해서 면접 형식으로 이루어지고요. 뭔가 1대1로 진행되다 보니까 좀 많이 긴장이 될 수도 있는데 이건 떨어뜨리려는 시험이 아니고 여러분이 조종사 면허를 받을 자격이 되는지를 보는 평가니까요. 크게 부담 가질 필요 없고 평소에 공부했던 내용을 차근차근 차분하게 설명드리면 됩니다. 구술평가 끝나면 이어서 실기평가가 진행이 됩니다. 교육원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저희 교육원의 경우는 평소 훈련하던 비행기로 시험을 봤어요. 시험은 비행기 외부 점검부터 체크리스트, procedure들까지 하나하나 다 평가가 되니까요. 평소에도 이런 점검들을 하나하나 꼼꼼히 수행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이륙 후에는 평가관님의 지시에 따라서 다양한 공중기동을 수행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터치앤고 2번, S-turn, turns around point, power off stall, slow flight, 그리고 steep turn 좌우 한 번씩 이렇게 기동들을 했고요. 이 부분도 평소에 훈련했던 만큼만 하시면 되니까 긴장하지 말고 편안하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실기시험이 끝나면 그날 저녁쯤에 이제 결과가 발표되고요. 합격하셨다면 면장 발급 신청을 하시면 되시고 며칠 뒤에 면장을 우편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드디어 정식으로 경량항공기 조종사가 되신 거죠. 면장을 받고 나면 마지막으로 항공무선통신사 자격증이라는 걸 취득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면장 따느라 이렇게 고생을 했는데 또 자격증을 따야 된다고 할 수도 있는데요. 이 항공무선통신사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경량항공기 조종사 면허증이 있으면 동영상 교육만 이수하면 시험은 면제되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긴 해도 앞으로 비행하면서 쭉 활용하는 지식들이니까 그냥 넘기지 마시고 꼼꼼하게 공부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면장 취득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지금부터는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팁들을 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먼저 훈련 기간을 줄이는 팁입니다. 훈련 기간을 줄이려면 짧게 짧게 자주 비행하는 게 중요해요. 비행시간을 빨리 채우고 싶어서 하루에 3, 4시간씩 길게 비행하고 싶으실 텐데 사실 하루에 비행을 많이 한다고 해서 실력이 그만큼 늘진 않는 것 같아요. 오히려 실력은 늘지 않고 피로감만 쌓입니다. 하루에 1시간 정도가 가장 적당한 시간인 것 같아요. 대신에 각 비행 날짜 간격을 줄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똑같이 10시간을 탄다고 하면은 매일 1시간씩 열흘을 탄 사람이 일주일에 한 번씩 10주 동안 탄 사람보다 기량이 훨씬 뛰어나요. 그래서 간격을 최대한 짧게 만들어야 실력이 그만큼 빨리 쌓입니다. 너무 오래 쉬면 이 감각이 무뎌져서 그 감각을 다시 찾아가느라 그만큼 시간이 더 걸리고요. 그만큼 연습해야 하는 시간이 더 소요되게 됩니다.
다만 솔로 비행을 앞두고는 하루에 오전 1시간, 오후 1시간 이런 식으로 두 번씩 비행하는 것도 효과적이에요. 저 같은 경우도 솔로 비행 앞두고서는 아침에 한 번 비행하고 점심때 카페 가서 잠깐 복습하다가 오후에 다시 비행하는 식으로 그 텀을 최대한 줄이려고 노력하면서 연습했습니다. 두 번째로 훈련에 대한 팁인데요. 훈련 기간에는 의자 비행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그냥 의자에 앉아서 눈 감고 체크리스트를 그냥 이렇게 암기해 보신다든지 아니면 각종 procedure들을 따라가 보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는 의자 비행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리고 비행장 오가는 길에 ATC를 혼자서 중얼거리면서 연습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고프로라든지 인스타 360 같은 액션 캠이 있으시면 이거를 돌려보시면서 복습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는 인스타 360 카메라를 이용해서 비행 과정을 녹화하고 있고요. 이 영상들 활용해서 유튜브도 하고 그리고 비행 복습에도 쓰고 일석이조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부분인데 이제 감을 잡으시려고 풀 심으로 연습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은 좀 굉장히 많이 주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 풀 심이라는 게 실제 비행이랑 그 비행 감각이 굉장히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이 실제 비행에 대한 감각이 제대로 잡히기 전에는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조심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입과 시기에 대한 팁입니다. 경량항공기는 날씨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비가 온 날에는 비행이 어려워서 훈련 일정이 계속 쭉쭉 밀릴 수가 있어요. 특히 7월이랑 8월은 장마철이라서 거의 비행을 못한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5월에 솔로를 끝냈는데 장마 기간이 겹치면서 8월이 돼서야 실기 시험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솔로라든지 실기 시험이 최대한 7월이나 8월에 겹치지 않게 잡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본인이 일주일에 몇 번이나 시간을 낼 수 있는지 계산해 보시고 그렇게 비행했을 때 25시간에서 30시간째 비행이 어느 정도 시기가 될지 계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시험에 대한 팁입니다. 보통은 솔로를 끝내고 나서 필기 시험을 많이 보시는데요. 이 필기 시험은 솔로 여부와 관계없이 언제든 볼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빨리 준비해서 응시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솔로 비행을 끝내고 나서 필기 시험을 준비하느라고 좀 일정이 쫓기면서 벼락치기로 준비를 했었는데 만약에 필기를 미리 봤으면 훨씬 수월하게 준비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필기 시험은 보실 수 있을 때 미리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많이 물어보신 질문에 대해서 좀 답변 드릴게요. 제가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이 자격증 취득 비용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이 부분은 교육원마다 편차가 있을 수는 있는데 제가 교육받은 하늘누리 비행학교 같은 경우에는 시간당 교육비가 35만 원이었어요. 아까 면허 취득까지 필요한 최소 비행시간이 20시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20시간에 대한 교육비용 700만 원을 선불로 결제하고 이후에 면허 취득까지 오버되는 시간은 사후에 정산하는 구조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30시간 언저리의 면허를 취득해서 1000만 원 정도 소요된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저렴한 비용은 아니긴 해요. 그렇다고 해서 아예 접근조차 못할 정도의 금액은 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비용은 기량에 따라서 저보다 더 필요할 수도 있고 저보다 덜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취득까지 걸리는 기간에 대해서도 질문이 꽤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직장이다 보니까 평일에는 시간 내기가 좀 어려워서 주말 위주로 비행을 했어요. 대신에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비행을 하려고 노력했었고요. 가끔은 금요일에 연차 쓰고 비행하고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오전에 또 한 번 비행하는 식으로 최대한 텀을 줄이면서 연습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1월에 비행을 시작해서 5월달에 솔로를 끝내고 8월달에 최종적으로 면허가 나왔습니다. 7월이랑 8월달 동안에 장마철 때문에 비행을 거의 못했던 거 감안하면 실질적인 취득 기간은 6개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평일에도 시간을 낼 수 있으신 분이라면 이 기간은 저보다 훨씬 줄어들 수 있겠죠. 그리고 경량항공기가 위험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는데 이 경량항공기는 주기적으로 정비 그리고 점검을 받기 때문에 기체가 고장나서 위험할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만에 하나 공중에서 엔진이 멈추더라도 이 경량항공기는 무게가 굉장히 가볍고 또 속도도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도로라든지 아니면 공터라든지 이런 곳에도 충분히 착륙할 수 있어요. 혹여나 조종 미숙 때문에 사고가 발생할 수 있지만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게끔 교관님과 충분한 훈련을 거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비행하는 기체 같은 경우에는 비상용 낙하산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훨씬 안전합니다. 그래서 배우실 때 혹시나 위험할까봐 고민이신 분들은 안전에 대한 염려는 넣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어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도 꽤 계신데 일단 저는 해외 생활 경험이 전혀 없는 순수 토종 한국인입니다. 영어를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저기 즐겁게 비행하면서 다니고 있어요. 물론 영어를 잘하면 배울 때 무척 큰 어드밴티지가 되지만 영어를 못한다고 해서 비행을 못하는 건 전혀 아니에요. 이 한국 영어라는 거는 일상 영어랑은 다르게 이 형식이 거의 정해져 있어서 이 형식만 익히면 빠르게 익힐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영어의 부담을 느껴서 도전을 망설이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네, 여기까지 경량항공기 조종사가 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경량항공기 조종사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해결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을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경량항공기 조종사에 관심을 가지시고 또 많은 분들 비행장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안전비행하세요.